신약개발 부문 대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2월 28일 한국신약개발연구조합 이사장 김정진. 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금메달입니다. 금메달을 목에 걸어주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혹시 꽃다발을 가져오신 분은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고요. 네, 빨리 나오십시오. <laughs> 네. 네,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뭐 매스컴에서 많이 또 공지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뵙게 되니까 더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신약개발상 대상, 기업명 온코닉테라퓨틱스, 대표자 김존, 제품명 자큐보정, 자큐보 태블릿. 귀사는 신약 연구개발을 통한 제약바이오 헬스 산업의 발전과 국민보건 향상에 큰 공헌을 하였기에 제26회 대한민국 신약개발상 신약개발 부문 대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2월 28일 한국신약개발연구조합 이사장 김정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저기 또 금메달을 부상으로 목에 걸어두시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꽃다발도 갖다 주시네요. 그러시고 또 이따가 함께 오신 분들은요, 무대가 비어 네, 연단 위로 올라가십시오. New Drug Award 대한민국 신약개발상 기술수출상, 기업명 넥사이, 대표자 윤경원, 제품명 NX1 101 면역항암제 후보물질입니다. 귀사는 신약 연구개발을 통한 제약바이오 헬스 산업의 발전과 국민보건 향상에 큰 공헌을 하였기에 제26회 대한민국 신약개발상 기술수출부문 기술수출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2월 28일 한국신약개발연구조합 이사장 김정진. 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NXI 101 면역항암제 후보물질은요, 부상으로 금메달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꽃다발, 네, 가져오셨군요. 네. 이따가 기업분들은 가족분들도 그렇고 나중에 같이 찍으세요. 네. 축하합니다. Drug Award 대한민국 신약개발상 기술수출상, 기업명 IM바이오로직스, 대표자 하경식, 제품명 IMB-101 이중항체 신약물질, 귀사는 신약 연구개발을 통한 제약바이오 헬스 산업의 발전과 국민보건 향상에 큰 공헌을 하였기에 제26회 대한민국 신약개발상 기술수출부문 기술수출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2월 28일 한국신약개발연구조합 이사장 김정진. 축하드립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금메달이 부상입니다. 네, 목에 걸어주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은 준비가 안 돼요. 아, 저희가 준비를 못했군요. 죄송합니다. 네. 네, 위로 올라가시죠. Korean New Drug Award 대한민국 신약개발상 기술수출상, 기업명 LG화학, 대표자 신학철, 제품명 LB54640 희귀비만증 신약. 귀사는 신약 연구개발을 통한 제약바이오 헬스 산업의 발전과 국민보건 향상에 큰 공헌을 하였기에 제26회 대한민국 신약개발상 기술수출부문 기술수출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2월 28일 한국신약개발연구조합 이사장 김정진. 축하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부상으로 금메달 드리고요. LG는 뭐 우리나라의 최초의 글로벌 신약을 사실은 개발한 회사인데 이렇게 계속 좋은 낭보가 전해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많은 또 영광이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순서가 없습니다. 그냥 2개사하고 그리고 이제 기술수출상 3개사인데 이걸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연구진들이 고생하셨겠습니까? 또 이걸 또 비즈니스에서 해외 또 국내 이렇게 하시느라고 얼마나 또 비즈니스맨들이 고생하셨겠습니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하실까요? 오른손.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것도 좀 난상 토론을 했는데 여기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위 사람은 국내 바이오헬스 산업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 표창을 수여함. 2025년 2월 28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하나 찍어주시고. 네, 축하드립니다. 팜텍 대표이사 박신영. 위 사람은 국내 바이오헬스 산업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 표창을 수여함. 2025년 2월 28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축하드립니다. 우리 신약개발연구조합이 과기부 이제 산하단체도 되지만은 윤경환 대표이사님 앞으로 부상이 있으시다고요? 인간적이 아닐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표창장 사업개발부문 넥사이 대표이사 윤경환. 위 사람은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전문성으로 제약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연구개발 성과의 산업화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5년 2월 28일 한국보건산업진흥원장. 네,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부상은 우리 이사장님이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함께. 네, 두 분. 오늘 넥사이 아주 경사스러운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개발 부문 SK바이오팜, 이 사람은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전문성으로 제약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연구개발 성과의 산업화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5년 2월 28일 한국보건산업진흥원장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부상입니다. 네, 꽃이 떨어지네요. 네, 그 부상은 들고 그래도 앞에 놓으시면 드시는 게 부상이 좀 옆에서 부상이 옆에 이렇게 아래에 있으면 좀 그렇습니다. 네, 찍어주세요. 네. 아주 오늘 분위기도 좋습니다. 네. 김경룡 상무이사님. 네. 에이프로젠 김경룡 상무이사. 위 사람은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전문성으로 제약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연구개발 성과의 산업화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5년 2월 28일 한국보건산업진흥원장. 네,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가운데 계시고, 네, 우리 김경룡 상무이사님은 또 저희하고 아주 또 많은 활동을 하고 계셨던 분인데 이렇게 또 상을 받아서 더욱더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최희경, 네, 우리 뭐 최희경 상무이사님도 저희 또 다른 최희경 상무이사. 이 사람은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전문성으로 제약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연구개발 성과의 산업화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5년 2월 28일 한국보건산업진흥원장 대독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우리 최상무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 찍으셨어요? 표창장 생산부문 대구 경북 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 신희철 의약생산센터장. 위 사람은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전문성으로 제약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연구개발 성과의 산업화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5년 2월 28일 한국보건산업진흥원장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의약품, 제약, 또 바이오, 생명공학, 사실은 신약 개발에 있어서 이 생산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중요한데 앞으로도 더욱더 많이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진흥원장님은 못 오셨지만은 라고 하셔도 됩니다만은 사실 질문은 크게 없을 것 같지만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하고 있는 김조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저희 회사의 그 신약에 대해서 대상을 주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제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하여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상을 받은 자큐보정에 대하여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계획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38호, 조금 전에 37호로서 신약 허가를 작년 4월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작년 10월에 출시를 해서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잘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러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회사를 이제 IPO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12월에 기업 공개를 하게 되었고요. 국내에서는 아마 유일하게 식도가 분명히 국내에서도 지금 PPI가 PCAB으로 바뀌어져 있고요. 점점 이런 거는 계속되면서 이런 PCAB 시장으로 전환돼요.
그러고 난 뒤에 글로벌 대형 제약사, 글로벌 big pharma로의 sub license out을 한 번 더 할 수 있게끔 저희가 파트너사들과 함께 지금 협업을 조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 3년 내에는 또 한 번의 어떤 대형 어떤 비즈니스 딜을 저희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